재단은 지금 나와 있는 사이즈가 우리가 지금 요거 M 사이즈예요. 치수는. 근데 지금 라지하고 다 다르겠죠? 상관없이 들어가는 T 단추가 4개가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만드는 게 지금 이 치수예요. M 사이즈예요. 패턴상. 양면이에요. 양면을 입히면 돼요. 양면이에요. 근데 양면인데 중요한 게 뭐냐면 똑같은 길이에요. 이게. 똑같은 치수예요. 근데 이거는 원단이 막 늘어나요. 작아도 입히는데 이거는 늘어나지가 않기 때문에 이 치수 입히는 강아지는 좀 더 크는 게 맞아요. 그렇게 알고 지금 다들 가져가셨다 맞죠? 그죠? 네. 그럼 재단을 할 건데 두 장 재단할 거예요. 각각 하시면 돼요. 재단은. 지금 M 사이즈로 우리가 겉감하고 안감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여기 안감이고 여기 겉감 재단이에요. 재단이고 그러면 제일 먼저 할 게 뭐냐 하면 우리가 앞전에 했던 것처럼 원단을 반틈 접을 거예요. 여기 원단 두 장이에요. 지금 받은 건 닉네는 앞 겉이, 안 겉이 없는 원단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이건 받은 원단 이거는 안 겉이 있는 원단이에요. 재단은 항상 안쪽에다 하시면 돼. 반틈 접어가지고요. 우리 했던 거는 골선 맞춰주시고요. 근데 이제 단추가 들어갈 거예요. 단추가 들어가는데 지금 이 패턴을 놓고 이렇게 모양이 나오는 거죠. 이제 이렇게 펴면 똑같이 이렇게 모양이 나올 거예요. 꼭 시접은 여기 중심, 여기 고리야. 맞죠? 여기 고리야. 옷이 여기 고리예요. 그죠? 이렇게. 그러면 이쪽 부분에 단추 들어가는 부분 때문에 여기가 1cm가 더 나간 상태로 그리라 이 말이에요. 네네. 단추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강아지는 다 달라요. 너무 많이 달라요. 이거 한 개 했다고 이 그 강아지에 맞는 치수가 아니에요. 사실은. 자꾸 바뀔 거예요. 집에 강아지 내가 잘 몰라가지고. <laughs> 잘 입혀보세요. 입혀보시면 내가 뭐가 짧고 뭐가 길다는 게 나와요. 그럼 수정을 하시면 되는데 그런 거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들고 오시면. 패턴을 한쪽에다가 더 대칭으로 해서 그려주셔야 돼요. 그 선 따라 박을 거예요. 요렇게 되게끔. 제가 얘기했던 게 아까 전에 안감에다가 선을 그리지 했던 이유 그것 때문이었었어요. 편하게 하기 위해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겉감은 안 그려도 돼요. 겉감 안 해도 돼요. 안감의 안쪽에다가 다시 완성선을 다 나와야 돼요. 요 모양대로. 네. 한쪽만 나오는 게 아니고 다 나오게 할 거예요. 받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laughs> 요거 하고 바로 믹싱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저 완성선을 그리는 건 이게 겉감이에요. 그러면 자, 이게 안감 원단이 닉네는 안팎은 없어요. 그럼 여기다가 선을 한번 다시 다 그려줘야 돼. 네, 안쪽에다가. 네, 그 얘기예요.
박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바이어스 하는 경우도 있고 시보리 들어갈 수도 있고 여러 방법으로 옷이 완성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내가 최대한 쉽게 설명할 거거든요. 제일 먼저 박는 부분이 어쨌든 간에 겉끝끼리 포개야 됩니다. 그죠? 여기 안쪽이 나왔죠, 지금. 예, 안감 링네는 안밖에 넘지만 어쨌든 안쪽이 나와 있어요. 그럼 박는 부위가 요게 이 부분 어깨죠, 어깨. 어깨 빼고 앞목, 진동, 또 목, 뒤쪽 목이죠. 또 진동, 그리고 앞목 박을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박는 게 그거 하고 같이 이어서 한꺼번에 하셔도 돼요. 이 앞 중심선까지 다 박아도 돼요. 요렇게까지 양쪽으로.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요건 너무 쉬워요. 그냥 박으면 돼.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면 나중에 어깨 박는 게 좀 힘들거든요. 아니면 앞에서 박아와서 앞목, 진동, 목, 진동, 목, 중심선 박는데 이 어깨 부분만 놔두고 다 박아주면 돼요. 단 부분 빼고요. 네. 네, 어깨 박지 말고.
씹어야 되니까.
아니요. 끼워서 박을 거거든. <laughs> 어깨 놔두고 다 다렸죠. 그죠? 예, 이제 어깨 박는 거를 끼워 박는 거 설명하고, 단 부분 박는 거 설명하고, 그럼 단추만 달면 끝나는 거예요. 조끼는요. 우리가 지금 하신 게 여기까지 다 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게 직각 부분 모서리는 꼭 송곳이든 시침핀을 가지고 꼭 빼주셔야 돼요. 빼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다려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 됐죠? 네. 그 다음 보시게 되면 제일 힘든 거예요. 제일 힘든 게 뭐냐 하면 지금까지는 그냥 박는 거잖아. 맞죠? 근데 이제 요 어깨를 요다 끼워 박는 거예요. 이제 어깨 박는 부위가 이 부분이죠. 어깨. 이 어깨 이거를 오른쪽 어깨, 왼쪽 어깨, 지 어깨끼리 끼워 박는 거예요. 제가 저번에 한번 설명했는데 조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미싱을 좀 할 줄 아시는 분은 알 수도 있는데 제가 설명해 드린 건 잘 안 쓰는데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요게 단점은 뚫고 놓는다는 안 돼요. 왜? 이 시접이 이 한쪽으로 다 넘어가기 때문에 네 겹이 다 돼요.
그게 단점이에요. 이 두께 뭐 약간 더 두꺼운 건 상관없는데 많이 뭐 털 원단이라든지 그런 거는 어깨 시접도 가름솔이 대줘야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한쪽으로 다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시접이 요 어깨 만져보면 네 겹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리고 그러면 이제 보시게 되면 여기 지금 구멍 뚫려져 있죠, 다. 예, 다 구멍이 나 있습니다. 이 어깨를, 이게 앞판이고 등판이잖아요. 앞판 있는 어깨를 끼워 들어갈 거예요. 모르고 반대로 들어갈 수 있어. 그러면 우리가 손을 요를 집어넣어 가지고 잡아야 되거든요. 그럼 요 공간이 작아서 힘들어요. 그러니까 공간 넓은 쪽으로 이게 들어오면 이게 잡기가 편해요. 해서 요 부분을 이렇게 끼워 들어가는 거예요. PPT만 보고 제가 또 한번 설명을 할 거예요. 그거 만드는 거 한 10분 보일 거거든요. 네. 이 느낌은 어떤 건 아시겠죠? 네, 아시겠죠? 그죠? 네. 그리고 끼워 박으면 지금 사진상 막 많은데 끼워 넣는 거예요. 끼워서 이렇게 들어가요. 들어가서 이제 네 개를 같이 박는 거예요. 한꺼번에 이렇게요. 같이 박는 거예요. 네 겹을 같이 박는 거예요. 간단하고 쉬운데 두꺼운 원단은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지금 다 표정이 모르겠다는 표정이야. <laughs> 지금 보니까. 지금 해봐야지 알겠다 하는 표정이에요. 네. 요까지만 제가 할게요. 해서 빼내면 이제 우리가 지금 내가 설명했던 것처럼 요런 어깨가 나올 거예요. 네.
그러면 요 어깨가 이렇게 들어갈 거야, 이렇게. 맞죠? 들어가는데, 그러면 들어갔어. 그러면 이 시접도 안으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거예요, 개념이. 잘 보세요. 이 부분을 밀어 넣어 가지고 이렇게 끼워 넣어요. 넣어요. 그러면 제낄게요. 다 잡았습니다. 제꼈어요. 그러면 이거를 맞춰. 네 개를 한꺼번에 맞춰서 네 겹이죠. 맞죠? 네 겹인데 이 상태로 박았다 하고요. 박았다 하고 그냥 빼볼게요. 끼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예요. 이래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박았을 때 중요한 게 이 원단 천폭하고 앞에 폭하고 같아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원래 같았어. 근데 이제 미싱하다가 오차가 생기고 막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다림질 할 때 덜 빼서 그럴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지금 너무 차이가 나. 좀 더 빼주고 하면 될 거예요. 네. 잘했어요. 이래 돼야 돼. 맞아요. 근데 어깨 시접이 3이면 3이면 딱 정확하게 맞춰주는 게 제일 좋아요. 네. 박아보면 이 사진, 이렇게 PPT가 이해가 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조끼 마지막 빼면 이제 요 모양이 나오죠. 정확하게 나옵니다. 나오고 단부분 창구멍 남겨놓고 밑에 요 밑에 부분 창구멍 8 정도 남겨놓을 거예요. 그럼 중심에서 양쪽으로 4, 4 남겨놓고 그 다음에 여기를 박아줄 거예요. 나머지를. 네, 그게 다예요. 그 창구멍으로 뒤집고 나중에 창구멍에 공구르기 하든지 살짝 박든지 하시면 돼요. 그리고 박고 난 다음에 이 부분 역시 곡선이기 때문에 밑에 부분을 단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를 할 거예요. 네, 하되 창구멍은 자르면 안 돼, 시접은요. 창구멍 빼고 자르시면 돼요.
요까지 해보세요. 그리고 표시하는 점은 우리가 엄밀히 따지면 시접이 그때 우리 앞에 낸단 부분 단추 단다고 시접 얼마 줬죠? 1, 1. 그 부분이 단추가 달리는 위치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요 중심선에서 1이 들어와야 되겠죠. 맞죠? 네, 1이 들어와니 그 점이 단추가 달리는 부분이에요. 네. 중심선에서 1 들어오고 위에서 1 내려오는 게 그게 하나 첫 단추예요. 첫 단추. 요 앞에 길이 있죠? 앞에 길이가 있어요. 그러면 밑에서 약간, 밑에는 약간 벌어지게 할 거예요. 그 밑에서 한 3cm 올라왔는 점이 한 개가 들어가요. 표시를 하세요. 한 3 정도 올라왔는 점이 한 개. 그러면 단추가 지금 4개 들어가죠. 그죠? 여기는 4개 들어가는 경우에는 맨 위에 단추 표시했는 점하고 맨 밑에 표시했는 점을 3등분 하는 거예요. 그 길이가 만약에 15가 나왔어. 하나, 둘, 3. 얼마 나왔어요? 어머, 나는 그냥 했는 말인데. 15가 나왔네. <laughs> 아, 너무 웃기지 않아? 이런 거 보면. 맞아요. 이러면 네, 아, 맞아요. 이렇게. 단추 4개면 3등분, 3개 달리는 분들은 2등분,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